인간관계는 어떤 객관적인 그런 게 아니라 무의식적인 상호작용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저 사람에 대해서 불편한 마음을 가지면 그 사람도 미묘하게 또 그걸 느낄 수 있고, 그래서 서로 주고받으면서 악순환되는 게 이제 파국으로 가는 게 많죠. 엄마분들 개인 상담을 많이 하는 편인데 육아 고민이나 자기의 자존감이나 뭐 이런 얘기로 시작을 하지만 내용이 깊어지다 보면은 엄마들끼리의 인간관계에 대한 갈등이 진짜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그 엄마들끼리 커뮤니티라는 게 처음에는 되게 좋게 시작하지만 정말 많이 그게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고, 그런 힘듦이나 갈등이 또 아이를 키울 때에도 지장이 되는 거를 많이 봤어요.
맞아요. 음,
저 엄마가 너무 싫어서, 마주치기 싫어서 심지어 이사를 가기도 하고, 학교는 좀 어렵지만 학원 같은 걸 또 옮기기도 하고, 결국에는 관계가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내 일상의 영역, 또 육아라는 중요한 내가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이 점점 제한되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음,
이런 인간관계에 대한 고민 자체를 뭐 해결하냐 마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걸 소재로 내 마음을 또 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상담할 때도 한번 인간관계에 대한 주변의 엄마들에 대한 얘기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은 막 계속 나오죠.
주변 엄마 얘기로.
네, 근데 그쵸.
내 얘기하러 왔는데.
근데 그게 내 얘기인 거예요.
어, 음,
결국엔 남의 얘기하는 것 같지만 제가 듣는 관점은 그 사람에 대한 얘기를 듣는 게 아니라 그 사람에 대한 이 내담자분의 마음을 살펴볼 수가 있는 아주 중요한 소재죠. 평소에는 몰라요. 그게 드러나는 순간이 바로 다른 사람과 인간관계에서 갈등이 생기는 순간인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아주 어릴 때는 외롭죠. 커뮤니티도 없고 어린이집도 안 가고, 그래서 혼자 아이랑 있기 때문에 이런 것 자체가 크게 드러나지는 않다가 보통 문화센터부터 시작을 하죠. 한 18개월부터 문화센터 보내기 시작하면 다 외롭던 엄마들끼리 이제 모이고 <laughs> 하다 보니까 거기서 <laughs> 단톡방 만들어지는 걸 이제 시작으로, 처음엔 너무 좋은 거죠.
맞아. 음,
그게 와, 육아 동지를 얻은 것 같고 좋아서 또 이 경계를 많이 허물고 많이 가까워지고 뭐 낮이고 밤이고 카톡하고 자주 만나고 하다 보면은 처음엔 좋지만 점점 이제 자기 본연의 그런 색깔이 드러나겠죠. 성격이나 성향, 스타일.
음,
거기서 이제 부딪히기 시작하는데, 문제는 이제 아이라는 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뭐 문화센터야 그만두면 되지만 어린이집이 이제 이렇게 되면은 쉽지가 않죠. 같은 어린이집 같은 반이고 애들끼리 친한데 그 엄마의 관계가 점점 힘들어지면은 나한테 그게 스트레스니까 미리 또 수위 조절을 하느라고 되게 갈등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예전 같았으면은 그냥 아이랑 상관없는 관계면은 저 스타일은 나랑 안 맞아 이러고 그냥 좀 멀리 할 수도 있는 걸 수도 있는데, 이거는 아이로 묶여 있으니까 그게 마음대로 안 되니까 마음은 불편하지만 더 참고 그러느라고 더 쌓이다가 정말 엉뚱하게 이제 확 터지는 이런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안 만나면 되는데. 그러니까.
그 아이들끼리 트러블이 생겨도 엄마들끼리 이제 쉽게 말해서 케미가 맞거나 서로 불편함이 없으면 좀 좋게 해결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확 터지는 경우를 잘 보다 보면은 갑자기 아이 때문에만 터진 건 아니고 그 전부터도 <laughs> 뭔가가 좀 불편한 게 서로 있다가 그 기회에 이제 확 터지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니, 저는 좋은 게 좋은 거고 약간 좋은 쪽으로 해서 엄마들하고도 껄끄러운 관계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우리 선생님 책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다 나하고 <laughs> 관련된 얘기가 하루하루 그 엄마의 말, 그게 이제 나에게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기분이 꼭 나쁘지 않더라도 나만 이렇게 안 하고 있나 애한테?
곱씹는 거. 그쵸.
이런 생각이라든지 나도 모르고 있었던 그런 부분들이 내용이 되게 많더라고요.
불안해지는 거.
갈등을 소재로 내 마음을 이해하게 되는 거다.
네, 그래서 그냥 겉에 제목만 보면 엄마들만 아는 세계고, 인간관계에서 어떤 유형들이 있고 어떻게 부딪히고 이런 얘기일 수 있는데, 제일 중요한 목적, 이 책을 제가 쓴 목적이고 독자분들이 얻었으면 좋겠는 그게 뭐냐면은, 저 사람은 왜 저런지, 저 사람의 성향이나 스타일을, 그 이면의 심리를 이해하는 목적이 아닌 거예요. 저 사람과 관련된 내 마음, 왜 나는 저런 사람이 불편하고 힘든지, 자꾸 갈등이 되는지를 한번 들여다볼 수 있는, 아까도 다 해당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럴 수밖에 없게 썼어요. <laughs> 모든 부분에서 양극단을 이제 예를 들어서 비교를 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속하게 돼 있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내용들이 되게 진짜 흥미가 있어요. 이게 딱 해도 기관에 일찍 보내는 엄마, 최대한 늦게 보내는 엄마. 저는 최대한 늦게 보내는 엄마거든요. 그러니까 보내는 그 연령도 그랬고 시간도 가능한 기관에서 짧게 보내고 싶고, 하원도 일찍 끝나면 좀 쉬고 싶은 게 아니라 쉬고 싶은데 일찍 가서 그냥 데리고 오는, 네, 그런 엄마거든요.
그쵸. 그쵸. 그게 또 이제 다른데 문제는 이 둘이 서로 관계가 애매한 거.
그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생각할 거라고 생각을 안 했는데.
그런 식으로 서로 보이지 않는 이런 엄청난 생각과 감정들이 있는 것 같아요. 우선은 제가 화두로 둔 거는 엄마 대 엄마의 이 관계, 엄마들끼리의 관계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챕터로 추가한 거는 아이와 엄마의 관계죠.
네네, 맞아요.
아주 어렸을 때 말도 못하고 그럴 때에는 좀 일방적으로 엄마가 많이 케어해주는 게 주가 되겠지만, 이제 말도 하고 독립적인 인격체로 점점 자라고 자기주장 생기고 하면서부터는 엄마와 아이가 또 다른 국면이잖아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인간관계, 아이와 엄마와의 관계. 그래서 내가 아무리 머리로 이렇게 하는 게 바람직한 약인 걸 알아도 부딪히는 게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케미가 잘 맞을 수도 있지만 보통은 또 많이 부딪히기도 하죠. 우리 아이의 저런 성향 육아서 보면 다 받아주고 뭐 좋은 거 이런 거 아는데 나는 그게 너무 힘들다. 그런 순간들에 대한 갈등. 근데 또 내가 엄마인데 이러면 되나 이런 또 갈등. 이런 것 때문에 남한테 표현을 못하지만 마음속에서 계속 끙끙 앓고 있는 그런 아이와의 관계의 어려움이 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또 하나의 챕터로 쓴 게 있고, 결국에는 그게 엄마와 아이의 관계든 엄마 대 엄마의 관계든 표면적인 현상을 통해서 내 내면을 바라볼 수 있는 소재가 된다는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독자로서 읽으니까 제가 <laughs> 관심 있는 부분들이
네, 그런 식으로 자기가 딱 관심 있는 부분들을 먼저 보아도 상관이 없는 그런 구성이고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 딱 고민이 있을 때 딱 봐도 이건 저는 이제 상담을 하는 입장에서 아이의 습관에 집착하는 엄마, 아이의 자유에 집착하는 엄마, 이것도 <laughs> 되게 와닿았어요.
그렇죠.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부분은?
그러니까 이게 집착할 때 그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아이의 습관에 집착하면 계속 그 문제만 보이고 그게 해결이 안 되고, 또 너무 자유에 집착하다 보면 기준이 없으니까 또 다른 문제가 생기고.
네, 그래서 보통은 그래서 집착하지 말고 마음 내려놓고 이런 식으로 조언을 할 수 있지만 그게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습관에 집착을 하든 자유에 집착을 하든 집착을 한다는 것 자체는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엄마 나름의 그 이유가 뭔지를 접근해 보면서 자기 마음으로 또 이 관심을 다시 옮기는 그 작업을 하실 수 있도록 이 책을 통해서 결국에는 이제 상황은 다 다르지만 이 상황에서 내가 느끼는 갈등을 보면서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에만 보통 집중이 돼 있지만 더 궁극적으로는 내가 왜 이런 상황에서 집착을 할까? 이런 식으로 내 마음에서 궁금증을 가지고 그 이유는 이런 이런 점들이 나한테 있고 이런 경험들이 있었고 이런 성향이 나한테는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순간에는 습관이든 어떤 자유든 이쪽으로 나는 좀 집착이 될 수밖에 없겠구나라고 내 마음을 이해하는 또 도구가 되게끔 구성을 했어요.
이해해야 되는. 이게 이 주제가 이 두 엄마들을 만나면 참 갈등이 많을 것 같다.
그쵸. 항상 이게 <laughs> 서로.
<laughs> 왜냐면 또 어린애들이다 보니까 아유 애들이 좀 내버려둬 이러는데,
네, 그쵸. 근데 그런 말이 정말 육아 금기어잖아요.
예.
상대방한테 그런 얘기 하면 안 되죠.
그런 게 진짜 많이 스트레스 받으시더라고요.
엄청 스트레스 받죠.
그러니까 어머님들의 시댁이나 아니면 친구 엄마나 누군가가 그냥 밥 같은 거 때 되면 먹는다 이런 게 그거를 정말로 그거를 계속 코칭을 신청할 정도의 어떤 계기가 되는 그런 말들.
훈수 두면 안 돼요. <laughs> 그쵸. 그쵸, 그쵸.
그냥 지나가는 말로 하는 건데 상대방은.
근데 이게 또 살펴볼 게 있는 게 훈수를 두면 물론 안 좋아지는 이유가 중요해요. 머리로는 알거든요. 뭐 그런 게 도움 될 수도 있지. 하지만 뭐 나는 이런 스타일을 지금 내 나름의 이유로 하고 있지. 이런 식으로 넘기면 되는데 마음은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얘기 듣는 순간 확 올라오죠.
그게 왜 올라올까 이유가 다 있어서 그거를 또 살펴볼 수 있는 계기가 되면 좋은 거예요.
또 이유를. 음. 아,
모든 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본인 마음 아니고.
그거를 살펴볼 수 있는 거 자체가 되게 높은 수준의 어떤 내면을 관찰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 책이 도움을 주겠죠.
<laughs> 네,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한 건데 항상 엄마들끼리의 관계든 엄마와 아이의 관계든 관계에서 특히 더 어려움을 느끼고 갈등을 느끼고 그걸로 인한 영향을 많이 받는 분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관계라는 거는, 인간관계라는 거는 나와 남의 관계인데 이 나와 남의 관계도 역시 균형이 되게 중요한데 한쪽으로 쏠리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음.
어느 쪽으로 쏠릴까요?
음.
힘든 분들일수록 나한테 쏠릴까요? 남한테 쏠릴까요? 관심의 초점이 남한테 쏠리죠.
남한테.
그러니까 항상 무슨 문제나 미묘한 갈등, 소소한 엄마들끼리 대화 이후에 자꾸 그걸 곱씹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한 말, 그 사람의 표정, 그 뉘앙스가 뭐였을까?
음. 음. 음.
혹시 또 내가 아까 한 요 말이 그 사람한테 또 어떻게 잘못 오해돼서 나를 안 좋게 보진 않을까? 이런 식으로 항상 남이 나를 어떻게 볼까 남쪽으로 자꾸 집중이 돼 있을수록 관계가 되게 힘들어지죠.
음. 음.
왜냐면은 다음번에는 그러지 않도록 더 조심하게 되니까 더 위축되고, 그러면은 더 부자연스러워져.
음.
긴장되고 피하게 되고, 그러니까 점점 더 관계라는 게 버거워지는 식으로 악순환이 이제 되는 거라서, 그런 분들일수록 자기한테 초점을 옮겨서 항상 자기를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를 하는 게 이제 상담인 거고, 이 책도 결국에는 이런 소재를 통해서 자기한테 집중할 수 있도록 계속 이렇게 토스를 해주는 그런 목적이 있어요.
음. 음. 네. 네. 상대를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이해하도록.
네. 그쵸. 왜냐면 상대는 이해해서 달라질 게 없거든요.
네. 그렇죠.
그리고 바꿀 수도 없고.
그리고 내가 해석하는 그 상대에 대한 해석을 바꿔주는 것도.
그쵸. 그게 되게 중요해서 인간관계는 어떤 객관적인 그런 게 아니라 무의식적인 상호작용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저 사람에 대해서 불편한 마음을 가지면 그 사람도 미묘하게 또 그걸 느낄 수 있고, 그래서 서로 주고받으면서 악순환되는 게 이제 파국으로 가는 게 많죠.
음. 음.
그래서 내 마음을 살펴보고 이해하고 내가 편해지면 그만큼 관계가 또 개선되는 것 같아요. 내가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저 사람에 대해서 이제 머리로는 내가 지금 저 사람이 불편하지만 그래도 엄마들끼리 관계니까 조심해야지라고 하면서 잘하는 것 같지만 무의식적으로는 그게 티가 나죠.
음.
미묘한 어떤 <laughs> 말이나 나도 모르게 그 사람을 공격하는 단어를 선택하거나 이런 게 있기 마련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그래서 그러다가 참다가 한 엄마가 터져가지고 <laughs> 실제 상황인가요?
그쵸. 이거 되게 흔하죠. 터지는데 터지면은 그 터짐을 당한 사람도 힘들지만 더 자괴감을 느끼는 건 자기예요.
아, 그 주변 사람들까지.
그쵸. 주변 사람들도 물론 민망하지만 이건 진짜 힘들어져요, 자기가. 차라리 처음에 안 쌓아두고 적절하게 중간중간에 자연스럽게 소통하는 게 진짜 중요한데 엄마들끼리 관계는 그게 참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또 아이를 통해서 만난 관계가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이를 통하니까.
우리가 그렇죠. 그러니까 요즘에는 특히 친구를 또 만들어줘야 되는, 예.
그런 부담감이 너무 크니까.
그리고 저같이 이제 조금 이제 기질이 친구 관계를 좀 어려워하는 우리 딸, 그런 경우에는 엄마들 사이에서 제가 굉장히 잘 보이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그쵸.
여기에서도 또 예민한 아이를 키우는 엄마, 순한 아이를 키우는 엄마.
이게 진짜 많은 분들이 갈등을 느끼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훈수도 입에서 쓰면 절대 안 되는데 여기에서 많이 또 <laughs> 터지죠.
그러니까 공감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쵸.
남편도 예민한데 남편은 들어주지 않고 그냥 냅둬라 이제 신경 쓰기 싫으니까 막 그래서 상처를 많이 받고 오시더라고요.
그쵸.
엄마도 예민한 경우에는 이제 또 그런 다른 사람들이 말한 걸 그냥 넘기지 못하고.
엄마가 예민한 것 자체는 문제가 없을 수 있지만 스스로 나의 예민함을 인정하기 쉽지 않고 그게 너무 싫은 마음이 있을 때에는 아이의 예민함을 곱게 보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더. 다 어려움은 있을 거라 생각은 들어요.
네. 순한 아이라고 해서 오히려 더 쉽지 않은 경우도 많고, 왜냐면은 엄마가 놓치기 쉽잖아요.
맞아요.
아이의 섬세한 감정의 흐름이나 요구사항이나 이런 거를 놓치기 쉽기 때문에 각자의 어려움이 다 있는 거고, 그런 식으로 살펴볼 수 있게 좀 쓴 것 같아요.
맞아. 나는 좀 어느 한편에 치우쳐 있다 이런 것들이 있나요?
그쵸. 저도 여기에 모든 항목들이 다 한쪽으로 쏠려 있죠. 쏠려 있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좀 쏠려 있을 수 있다. 그런 거는 그 나름의 이유가 또 내 안에 있다. 이런 식으로 이 부분들에 대해서 좀 편안한 마음을 가지면 오히려 점점점 중간으로 가게 되는 것 같고, 이런 거를 아예 바라보려고 하지 않고 자꾸 이제 덮어두고 외면하다 보면은 더 쏠리고 더 이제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한쪽에 치우치는 거는 당연하고 괜찮은 건데 그걸 알아차리고 내가 아는 게 중요한 거고, 그럼 거기에서 우리가 결국에는 균형을 유지하도록 나아가긴 해야 되는 건가요?
그쵸.
아니면 인정하고 그냥.
되게 좋은 질문이신 것 같은데, 균형이라는 게 만약에 자유와 습관이 상극이라면은 그러면은 자유 반 습관 반이 균형인 거냐? 그거는 좀 아닐 수 있는 거죠. 왜냐면은 그 엄마가 가진 성향이나 스타일도 그 안에 해당될 수 있고, 또 아이가 가진 기질 이런 것도 그 안에 해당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다 맞물려서 이 어느 정도 포션으로 가느냐, 이게 균형이잖아요. 근데 외면하다 보면은 그 중간 쪽으로 가지 않고 더 끝쪽으로 가게 되는 것 같고, 나의 이런 부분들을 잘 살펴보다 보면은 막 내가 일부러 막 노력해서 이쪽으로 가야지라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걸 살펴보다 보면 편안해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적정선으로 가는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사람을 보고 상담하면서 느끼는 게 물 같아요. 물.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거.
근데 억지로 막 댐을 막 중간중간에 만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다 보면 이제 물이 차고 그러다가 넘치거나 막 이제 홍수가 나고. 그래서 자연스러운 이런 거를 회복하는 거야말로 진짜 중요한 거고, 그렇게 자기를 관찰하고 초점을 자기한테 맞추다 보면은 자연스러움이 회복되고, 그러다 보면 균형도 저절로 맞춰지고, 이거를 상담하면서 정말 많이 느껴요. 제가 뭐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조언을 드리지 않아도 그 사람의 마음을 잘 헤아릴 수 있게 계속 도와주는 상담을 꾸준히 하다 보면은 정말 신기하게도 균형이 맞아져 가는 행동 스타일까지도 이런 경험들을 되게 많이 해요.
엄마로서의 그 관계와 일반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거나 친구 관계를 좀 다른 부분이 있다면?
기본적으로는 같지만 다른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혼이고 이제 나 혼자 내 삶을 내가 마음대로 그래도 의지를 가지면 어떻게 꾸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경우에는 그냥 나한테만 집중하기가 좀 수월해요. 다른 거 신경 쓸 게 많지가 않아요. 하지만 엄마는 우선은 결혼하면은 제 남편이 생기고 또 한쪽 부모가 시댁 쪽에 생기고 그 안에서의 또 뭐 시누이나 이런 관계들이 생기기 때문에 온전히 나만 바라보는 게 더 어려워지는 세팅이 좀 돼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아이가 태어나기 시작하면은 더 그게 어려워지죠. 관심을 아이한테 많이 줘야만 될 것 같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점점 엄마라는 존재는 나한테 집중을 원래 하던 사람조차도 나로부터 멀어지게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 원래도 나한테 집중하기 힘들었던 분들은 엄마가 되면서 살면서는 내가 원래 가졌던 이런 갈등들이 더 수면 위로 올라오는 것 같아요.
저는 아까 물이라고 하셨는데 저는 이제 부모 자녀 관계를 주식 그래프로 우량 이렇게 항상 올라갈 수만 없다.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laughs> 네.
그러네요. 되게 좋은 비유네요. 저는 이제 주식에 대한 비유를 들었을 때 오르락 내리락도 있지만 가장 저한테 와닿았던 거는 내가 예측할 수 없고 내가 노력한다고 그쪽으로 <laughs> 가지 않고 네, 그리고 오래 봐야 되고 길게 장기로 봐야 된다.
맞아요. 그리고 묵혀둬야 된다. <laughs> 네.
네.
물도 그렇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오히려 더 거기다 힘을 주고 할수록 더 힘들어진다는 거고.
힘 빼는 게 참 중요한 핵심인데 쉽지가 않은 게 문제인 것 같아요.
쉽지가 않죠.
네, 자꾸 나한테 초점을 맞추다 보면은 저절로 힘이 빠지는 거를 정말 많이 경험해요. 상담을 통해서 그걸 많이 경험하는데, 어떻게 하면 이런 그 과정을 책을 통해서라도 본인한테 집중하는 그 경험을 도와드릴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저는 정말 많이 하거든요. 이 책도 그런 게 됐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어요.
단순히 관계만 보는 게 아니고 결국에는 그걸 통해서 나를 이해하는 게 되고 주제들이 하나만 아니라 다 이 내용들이 다 나에게 해당되는 거라서 더 어떻게 보면 엄마의 내면을 바라봐야 됩니다 라든지 뭐 나의 어린 시절 관계를 돌아보는 게 좀 사실은 좀 외면하고 싶기도 하잖아요.
그쵸.
무겁게 느껴지고. 근데 이거는 지금 일상생활에서 지금도 우리 단톡방에서 여기저기서 벌어지고 있는 내용들이라서 좀 더 쉽게 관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러네요. 갑자기 자신감이 생기면서 홍보에 <laughs> 홍보를 적극적으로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그 엄마들과의 관계에서 고민하고 좀 힘들어하는 분들께 한마디로 좀 짧게 조언을 드리고 싶다면.
아, 네. 네.
네.
이 책도 이제 구성이 엄마들과끼리의 관계, 그 다음에 이제 아이와의 관계 이런 식으로 하지만 마지막 챕터는 나 자신과의 관계가 어떤지를 이제 돌아볼 수 있게 구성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보통은 인간관계가 힘들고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오해하는 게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좋지 않은 게 근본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그거는 결과일 수 있는 거고, 그런 분들의 공통점은 나 자신과의 관계가 껄끄러운 분들, 나 자신과 소원한 분들일수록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이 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갈등이 있을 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좀 해도 되나요?
그게 진짜 중요한데 뭐 그렇게 하세요라고 말씀드려봤자 그렇게 못해요. <laughs> 내가 그렇게 못하는 이유가 있고 그거를 자꾸 들여다봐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그냥 맨땅 헤딩하기 식으로 무조건 나를 몰아붙이는 게 아니라 나를 이렇게 좀 달래면서 내 편이 되어서 내 이유를 자꾸 알아가는 걸 하다 보면 저절로 내가 하고 싶은 쪽으로 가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은.
우리 갈등이 있을 때 그 갈등 관계에서 자꾸 해결책을 찾으려고 하기보다는 내가 왜 이것 때문에 힘들어하는가, 그리고 내가 좀 나를 잘 좀 돌봐줘야 하는 건 아닌가, 나 자신과 좀 친해지는 그런 기회를 만들면서 자연스럽게 물 흘러가듯이 그러면 해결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 그 정우열 선생님의 신간 엄마들만 아는 세계 내용을 다뤄봤는데요. 사실 오늘 소개하지 못한 내용들이 많아요. 정우열 선생님 책은 보면은 조금 더 우리의 그 육아에만 너무 이렇게 집중되어 있던 엄마들의 관점을 굉장히 넓혀주시는 것 같아요. 선생님 오늘 너무 좋은 얘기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또 모셔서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내려가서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고요. 다른 분들도 많이 시청을 할 수가 있는 기회가 됩니다.
감사합니다.